안녕하세요, 백사입니다. 오늘 저하고 관상을 공부하시죠. 오늘 공부할 내용은 눈썹입니다. 눈썹은 자연에 비유하자 그러면 초목, 풀로 비유를 하시면 됩니다. 풀은 이렇게 부드럽죠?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나 있죠? 이게 좋은 풀입니다. 첫째가 빛깔이죠? 눈썹에도 색이 있습니다. 그리고 눈썹에는 광택이 좀 나야지 그게 좋은 눈썹입니다. 그리고 너무 빽빽하면 좋지 못합니다. 자연에 풀이 너무 무성해도 좋은 건 아니죠. 그래서 어느 정도는 틈이 있어야 좋은 것입니다. 그리고 풀이 나는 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나야 되죠. 막 섞여서 이렇게 나면 이것도 좋은 게 못 됩니다. 이 사례자의 눈썹을 한번 보십시오. 눈썹이 짧고 끝이 흐리거나 얘가 끊겼죠. 결코 좋은 눈썹이 못 됩니다. 거기에 눈하고 같이 보면 눈이 좋을 것 같죠? 좋지 못합니다. 오늘은 눈썹 공부이기 때문에 눈썹에 중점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눈썹은 뭘 보는 곳이냐? 눈썹은 수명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형제궁입니다. 형제와의 관계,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, 이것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눈썹입니다. 그리고 현명한지 현명하지 못한지를 이 눈썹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부자인지 부자 아닌지를 이 눈썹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런 눈썹은 결코 좋은 눈썹이 못 됩니다. 그리고 눈썹은 심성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사람의 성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끊기고 끝이 없는 듯한 그런 눈썹은 성품, 성질이 좋지 못합니다. 가지런히 눈이 있으면 눈썹이 이렇게 가지런히 눈보다 긴 이런 눈썹을 가진 사람들이 성품적으로도 좀 온순하고 온화하고 사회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분 중에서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이런 눈썹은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사회만이 아니라 가정적으로도 그렇게 행복하거나 좋은 가정이 아닐 수 있고 가정에서도 형제지간, 부부지간, 자녀와의 관계에서 좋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눈썹에 특히 남성 같은 경우는 본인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오늘은 눈썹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눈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